어때요?
오늘 무난하네 이제.
무난해요 이제? 다행이다. 밑에는 이제 그냥 아까 고치라는 거 고쳤어요. 쭉쭉 내려오세요. 쭉쭉. 응. 물 양이 부족해서 그런가 보다. 약간 눌렀다 뺐다 눌렀다 뺐다 보이게. 안경을 꼈다는 건 대박이지.
이거 주시는 거예요?
<laughs> 오,
다 맛있어 보이는데.
그치?
이거 먹을래.
그래.
네.
뭐 봤어?
저.
응.
되세요.
네.
맛있게 드세요.
어디, 뭐,
드시면 되세요. 맛있게 드세요.
이게 크림 모찌? 오. 팥 별로 안 좋아하는데 맛있어.
이건 뭐야?
모찌.
상견례 한다는데.
응. 난 결혼한 줄 알았지 벌써.
와, 경호차 봐라.
진짜요?
경호차 저게 1번, 2번, 3번 차. 저건 대통령 차야, 맞아.
이거?
요거 중에 어떤 걸 거야? 요거 중에.
여기 얘는 완전 어두워요.
응. 제일 밝은 톤이 한 요 정도 되게. <laughs> 자, 순서를 다시 정리해드리면 제일 먼저 여기도 지금 밝은 부분 있죠?
네.
자, 여기서 이제 선택을 하는 거예요. 내가 색연필이 편하면 색연필로 바로 들어가시면 되고, 물감으로 그래도 조금 더 해보겠다 하면은 저는 왜 지금 물감으로 하냐면 색연필은 계속 깎아야 되니까 귀찮아서.
네. 네.
<laughs>
이유가 별로 없어요. 귀찮아서요. 계속 깎아야 되니까요.
집에 가서 뭐 드세요?
딱히 식욕이. <laughs> 왜요? 왜 이렇게 요즘 다들 식욕이 없다는 거야? 왜요? 뭐 힘든 일 있으세요?
아니, 그냥.
한 순서대로 보면은 1번.
2번, 3번, 4번.
자, 어디부터 고쳐야 될까?
일자로 가고 여기가 말랑하게 나와줘야겠죠? 여기가 조금 나왔죠? 그것만 수정하면 될 것 같고. 잠깐만, 근데 얘 어디서 꺾였어? <laughs> 잠깐만, 이거 아니야, 이거 안 움직인다 이거.
그거 다 먹을 수 있겠어? 그런 다음에 앞으로 한 번, 두 번. 됐잖아.
여기도 뒤도
뒤로? 뒤도 한 번, 두 번.
네, 네.
해봐.
이해했어요.
이제 됐지? 이제 다른 색깔 해봐봐. 이거 빨간 색깔.
어,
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 이거 근데, 자, 여기 색깔 있고, 여기 연하고, 여기 어둡고, 이렇게 있는 거 보이시죠?
네, 네.
그거 명확하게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. 하는 중? 다 됐어요? <laughs> 여기 더 어둡게 해줘도 될 것 같아요.
I'll be for tonight. 시간이 멈춘 듯해.
아름답게 마무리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올게요. 제가 열심히 해서 지코도 데리고 올게요.
알겠어요. 알겠어요. 기다릴게.
안녕히 계세요.
조심히 가요.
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톤 변화가 있는 것 같아?
없어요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.
해봐봐. 다시 그 <laughs> 위에다가.
아, 여기 다 그래요.
여기 사이에다가 한번 해줘봐봐. 연하게. 이런 식으로. 지금 얘가 제일 잘했어. 잘하고 계신데요. 여기 끝에를 조금만 더 뾰족하게. 요거? 잘했는데 여기로 내려가면서 이 빗이 여기 앞으로 살짝 여기 연결 다시 좀 자연스럽게 해주고 0번으로. 다 했어요?
미에 이러고 있대.
귀여워. 와, 야, 나 근데 이렇게 많이 시킨 거 처음이야.
아, 무슨 소리야. 원래 요즘
너 어떻게 잘라줘? 나 이거 잘라줘. 예쁘게 잘라줘. 아, 그냥 잘라줘. 빨리 해줄래? 용량 없거든?
몰라. 그냥 먹어.
자동 셀카 모드야. 일단 웬만하면 한 자리 가만히 있어도 모자이크 하기 힘드니까. 안 되는 거야? 이렇게 먹게? 고개 이렇게 안 되는 거네? 운동이 보여줄까?
아, 모유수유 끝나면 가슴 수술하고 싶어. 나도 침 뱉지 마, 야!
아니 물티슈를 와 진짜 그 와중에 가는데 진짜 무슨 웃음소리 진짜 메아리처럼.
혹시 잉크 같은 거야?
먹을 테니까 닭가슴살 좀 같이 사줄까?
응.
진짜 하루에 한, 아,
우와.
누르는 거 맞나?
아, 에, 무서워, 무서워.
눌러봐.
우와.
그냥 돼지야?
그만 물어봐라, 진짜.
그냥 돼지냐고.
피그렛이라고. 우와. 우와. 이런 거 집에 있으면 좋을 것 같아. 깜짝이야. 나는 기본이 제일 맛있긴 했는데. 아, 감사합니다. 왠지 근데 들어가면 마감됐다고.
그만큼 성능이 좋다는 거겠죠?
네. 아.
그걸 이제 자가격리니까 여유가 너무 넘쳐서 하나하나 보고 있었어요.
네. 네.
근데 여기 학생들이 다 있는 거야.
네.
고민을 한 거지.
음.
팔로우를 할까? 난 나름 좀 친해졌다고 생각하는데 <laughs> 다 이제 한 3개월 정도 이상 봐가지고 아, 나름 좀 친해졌다 생각하는데 팔로우 할까 말까 하다가 그냥 했어요.
네.
우다다.
네.
네, 그러고 나서 이제 다른 학생한테 물어봤어. 내가 팔로우 했는데 취소할까?
네.
<laughs> 어때? 좀 약간 부담스러워?
저요?
<laughs> 아니.
아, 누구한테 여쭤보세요?
그래요. 다른 학생한테 이제 아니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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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이러는 거예요.
음. 네.
네, 지금 소희 씨한테 말한 것처럼 얘기를 했어. 나 이렇게 생각해가지고 사실 안 했다.
네. 네.
그랬더니 아니에요. 괜찮아요 괜찮아요 이러는 거예요.
네.
괜찮죠?
그쵸. 저는 팔로우 한 지가 꽤 됐지만 언제쯤 말해주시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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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치. 아니, 그 학생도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. 사실 내심 좀 서운했다.